이십이 번 보자. 함수 에프엑스 아크사인. 사실은 조금 요건 어폐가 있어요. 원래 요 사인 x는 그래프 존재하지만 역함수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무슨 정의? 주치정의를 만족해야죠. 주치정의. 주치정의를 만족했는데 여기는 그냥 출제는 이렇게 주어졌으니까 뭐 어쩔 수 없지. 주치정의는 뻔하잖아 우리. 아크사인 x는 이거잖아. 역삼각함수. 아크사인 x는 이건데 이것을 벗어났으니까 이것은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데 그냥 이 의견대로 한번 해보자고. 이거 의견대로. 자, 그럼 원래 한번 그래프 한번 봐봐. 원래 사인 그래프는 이 파이, 파이. 그러니까 원래 여기 봐봐. 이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삼 파이잖아. 그럼 요거 원래 역삼각함수 그래프 나오려면 여기가 이분의 파이, 파이, 이분의 삼 파이. 자, 원래 그래프 그리려면 원래 이렇게 해서 요렇게 가야죠. 역함수. 근데 사실 존재하는 게 여기 여기서 존재하는데 이거는 여기는 뭐 그렇게 하지 말라니까. 이, 이 영역이잖아. 여기 영역. 여기 영역에 대해서 대칭을 하라는 거 아니야. 요 범위 내에서 역함수하니까 사실은 그 역함수가 존재하는 게 이게 지엑스잖아. 여기 들어가는 게 영이잖아. 그럼 뭐야? 이쪽은 존재하니까 왜? 이 영부터 일이라고 생각해. 이 역함수. 요게 사실은 그냥, 그냥 y equal arc sin x. 사실 이쪽은 존재 안 하는데 뭐 영부터 일이니까 어떻게? 이 위도 쭉 있거든 사실은. 그렇게 생각한다면. 근데 이분의 파이부터 여기가 이분의 파이잖아. 여기가 이분의 삼 파이까지 존재하는 이 영역이니까 사실은. 근데 뭐야? 이 영역 안에 있는 요 곡선 요것을 나타내는 거야. 이 함수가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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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게 요게 요게. 그럼 봐봐. 영부터 일 안에 들어간 영역은 이것까지 포함하잖아. 영부터 일. 얘가 아니니까. 그러니까 문제는 있지만 여러분들이 저거 원래 이게, 이게 그래프 역함, 역삼각함수 이렇게 되는 건 아니지만 주치정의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파이 정의했는지 뭐 여기서 이렇게 했으니까 출제위원이 이렇게 했으니까 우리도 그대로 따라서 하는 수밖에 없잖아. 그럼 면적 잘 봐봐. 영부터 일 지티 디티는 이렇게 써도 되잖아. 영부터 일 지엑스 디엑스. 그럼 여기 잘 봐. 원래 여기 면적 봐. 여기 면적.
여기 면적. 그쵸? 여기 면적 이분의 파이지. 그리고 여기 면적은 잘 봐. 요 면적은 사실 요 면적하고 같거든. 그러니까 역삼각함수 구하지 말고 삼각함수 구해. 똑같잖아. 이분의 파이부터 파이 sin x dx. 사실은 영부터 파이에도 관계는 없어. 그럼 여기 봐봐. 이분의 파이 나오고, 사실 이건 주치에 어긋나지만 그냥 주어진 그대로 써보자. 그럼 요것은 마이너스 코사인 x 이분의 파이부터 파이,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니까 일이죠. 코사인 이분의 파이 영. 그래서 이분의 파이 플러스 일. 답은 이렇게 했는데 조금은 문제는 있다는 건 좀 여러분 아세요. 그냥 있는 그대로 주치 범위를 여기서 이런 이렇게 한 거야. 이거 요 범위 내에서, 요 범위 내에서 하자. 그랬으니까 뭐 어떻게 저거 아래 면적이니까 요 부분의 면적을 구하라는 거잖아. 그래갖고 여기 면적 따로, 여기 면적 여기잖아. 여기 면적 따로 이렇게 역삼각함수 구하지 말고, 아, 이 면적 구해도 되잖아. 요거랑 똑같으니까. 그래서 이분의 파이부터 파이 sin x로 그래프를 그려서 저 면적 정적분의 값을 구한 것이다.